들어간다.
자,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One, two.
힘들어
나는 지금 줍터뷰 하고 있는데 이쁘네.
존나 또라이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대세술의 수줍은 인터뷰, 줍터뷰 시작합니다. 예, 오늘 너무 더워요. 너무 힘들어.
서울의 낮 기온은 삼십육 도 폭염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자, 아무튼 우리 그 줍깅 친구들 만나기 전에 좋은 소식이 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 러닝코. 예? 러닝코?
컴퍼니.
예? 아, 아, 컴퍼니. 돈이 없었나? 왜 마무리 안 때렸지? 근데 왜 여기 온 거예요, 저희?
어, 저희가 기네스에 이어서 두 번째 피피엘이.
예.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운데 감사합니다. 왜?
아, 그리고 저 이상화님 저 학교 후배예요.
네. 예. 어? 진짜요? 아, 아, 왜 자연스럽게 다리가 모아지지? 어, 갑자기 잠이 확 깨네.
그리고 네.
아, 그래요? 오늘 그 게스트분들이 키가 큰 분들이래요.
네. 어, 네.
아, 그래서 좀 키 높이.
그 키높이 말씀, 네.
아, 근데 전, 전체적으로 높네요? 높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오, 좋다.
호카라는 브랜드인데 스택 하이츠라고 해서 signature cushioning을 경험하실 수 있는 모델이에요.
아, 오, 되게 높다, 이거는.
그리고 정말 편해요.
아, 그래요?
네.
아, 저는 사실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짱!
쨍한 거.
하고.
네, 네, 네.
아, 오, 오, 편하다.
네. 오른쪽 까만색 신어주세요.
아까부터 까만색 싫다는데, 저. 자꾸 까만색.
아니, 색깔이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그러니까, 나.
오늘 위에 의상 맞춰 입고 오신 건 아니죠?
그쵸, 그쵸. 어, 너무 편해. 이거 안 넘어져요? 이렇게?
잘 안 미끌리도록 outsole이 그렇게 처리가 좀 되어 있고.
예, 어? 어, 따로 이, 아, 이게 있네. 자, 일단 저 이거 가져가면 되는 거죠?
어, 네.
하시죠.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아, 여러분들, 오늘은 좀 다르게 갑니다. 왜냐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일단 카페에서 인터뷰 때리고 쓰레기 그냥 주스러 간다.
삼십육 도 폭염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자, 들어오세요. 오늘 게스트분 들어오세요.
뭐야?
뭐, 뭐 없어요?
어?
좀 크게 소개해주지 않아요?
아니, 너네들이 해요, 소개를. 자, 들어오세요.
어, 화려한 피지컬, 피지컬로 모인 두 친구가 모였다!
네. 아, 오케이.
정혁과 한현민!
아, 예! 본업도 잘하고 예능도 잘하고 이것저것 다 잘해서 내 밥그릇 뺏어가는 모델 테이너 두 분! 잘 부탁드릴게요, 오늘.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오늘 쓰레기 주스러 갈 거예요, 이따가.
아, 네네네.
네. 이따 엄청 더울 거예요.
아, 예, 예.
나 몰라요.
저 죄송한데 혹시 많이 화가 나셨나요?
예.
<laughs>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예.
왜냐면 다른 촬영들은 다 취소되는데 주터뷰는 태풍이 와도 촬영하고 오늘 일 년 중에 제일 더울 때 촬영하고.
아, 봤어요, 봤어요. 어, 저기요. 죄송한데 체감온도 사십 도예요, 지금. 줍터뷰가 아니라 줍터뷰 아니에요? 죽어보자 인터뷰.
주터뷰.
좋습니다.
자, 오늘의 토크 주제는 두 분의 공통점으로 잡아봤습니다.
네네.
네.
에, 자, 첫 번째 공통점, 톱모델 박수!
원래 친하죠, 두 분은?
아, 엄청 친하죠.
어, 친하죠. 예.
어떻게 친해요?
같이 모델 했으니까.
모델로 데뷔한, 데뷔한 지 얼마나 됐는지?
저는 이제 횟수로는 육 년 하고 이제 칠 년 차로 가고 있어요.
저는 이제 데뷔한 지 십 년 삼월에 했으니까 오 년 정도 된 건가? 오 년? 오 년 됐죠.
나이는 열 살 차이, 데뷔는 일 년 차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첫 번째 런웨이 섰을 때 기억나는지?
기억 안 날 수가 없죠, 형. 형 기억나요?
그때 저는 착장이 어떤 건지도 기억이 나고 관중 속의 소리, 분위기, 그리고 내가 그때 느꼈던 감정 그대로 다 느끼고 있어요.
응.
저는 되게 특별한 게 이제 오프닝으로 데뷔를 했어요. 되게 드물어요, 신인이 오프닝을 서는 게.
보통 워킹을 잘하는 친구, 그때 막 라이징한 친구들이 오프닝을 하고 이제 피날레를 하는데
응.
아직도 그 전율이 느껴져요.
그 옆에 연예인들, 스타들 엄청 있고.
다, 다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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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사진 찍고 이렇게 <laughs> 이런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아, 다 맞아. 다 이러고, 다 이러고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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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런웨이 쇼장에서 가장 난감했던 기억나는 실수.
실수는 근데 되게 많이 나오는데 사실은.
어, 실수해요?
아니, 우리가 아니라 옷이 실수를 해요.
옷이 선생님
네.
옷이 막 벗겨진다든지.
탓이다.
저는 신발이 많이 풀렸었어요.
넘어졌어요?
세 번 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샌들 여기 달랑달랑거리고 떨어진 거예요.
응. 그럼 어떻게? 응.
근데 떨어지면 떨어지고 떨어지면 떨어지고 이게 걸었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몰랐다고 해요, 오히려.
아, 그치, 맞아. 최대한 그렇게.
근데 만약에 신발이 떨어졌어요. 근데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아, 그래, 이러지, 이러지, 이러지.
음악 다시. 아 죄송해요. 아, 한 번만 다시.
그러면 바로 디자이너가 나가 이 그래서
이런 실수 없어요, 한현민 씨는?
어, 근데 저는 실수를 안 해봤어요.
운이 너무 좋아.
어. 아, 왜냐면
실수.
넌 다 되는구나!
두 번째 키워드 갈게요.
네.
네네.
만능 엔터테이너. 두 사람 다 모델. 근데 다른 거 많이 하잖아요. 다양한 분야. 뭐, 뭐 하고 있죠?
연기도 했고.
아, 연기.
네.
오디션 본 거예요?
네, 본 거죠. 네. 본 거니까.
주인공 하자.
좋게 봐주셔가지고 운이 좋았죠.
어, 음, 내가 좀 더 잘하는 거를 좀 찾아봐야겠다 싶어서 했던 게 이제 엠씨를 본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제 또 이렇게 또 불러주면은 개인기 하나 해야 되니까 개인기를 준비한다던가
어, 그 뭐예요 또? 예능 말고. 아, 엠씨, 예능 엠씨. 음. 와!
그런 느낌으로 노래도 연습도 하고 참아야 했던 예, 힙합 뭐 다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노래 힙합? 힙합? 랩? 랩도?
네, 랩을 했었죠 그때.
그럼 한번. 야.
와, 형 이거 살리면 진짜 형.
Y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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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지금 주터뷰에서 이상한 소리 뱉어대. 오케이, 그만할게. 사실 할 말이 많이 없거든. One, two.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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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끝나면은 절대 아쉽지. 우리 메인 엠씨 강남 한번 뱉어봐야겠지.
어허.
자, 질문, 질문 갈게요.
둥타 두둥 두둥 타
예, 줍터뷰
에,
둥타 두둥 두둥 타 둥타 두둥 두둥 타 둥타 두둥 두둥 타
오늘이 마지막이다. 오늘 더워 죽겠는데 촬영 취소 될 줄 알았는데 오늘도
에,
둥타 두둥 두둥 타
촬영하니 깜짝 놀랐어.
에.
이 피디가 독해요.
둥타 두둥 두둥 타 타 두둥 두둥 타 둥타 두둥 두둥 타.
이 피디는 독해요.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저는 빼지도 않고 시킨 사람 가만히 냅두지도 않습니다.
네. 자, 이제 절대 안 시킬 거예요. 자, 모델 활동, 방송 활동 중에 더 욕심이 나는 건
저는 방송이요. 그래서 모니터링을 해야지 내가 좀 도움이 돼요.
본인 거 봐요? 방송?
그래서 저 지금 원래 말하는 것도 약간 이런 톤으로 말했었는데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교정을 좀 많이 한 거라서 에
음, 어, 약간 강남 스타일. 어, 노력을 많이 하는구나. 근데 연기는 안 해요? 그 드라마 쪽.
드라마 쪽은 아직 제가 잘할 자신이 없고.
왜? 약간 얼굴 보니까 악역. 완전히 그런 거.
약간 괴짠데 이거는?
약간 그런 거. 약간 좀 똘끼 살인마.
O로 맞아봤어?
아?
O로 때려? X로 때려.
<laughs> 너무 좋은데요?
아, 봤습니다.
잘하네.
연락.
예. 현민 씨, 내가 질문했던 거 대답하세요.
아, 저요? 저는
엠씨 졸라 양아치.
아니, 아니 왜냐면 뭐 읽었는지 기억이 안 나. 아, 자.
방송 욕심이 나요? 모델 욕심이 더 나요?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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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전 둘 다 못 버려요.
못 버려요.
왜냐면은 이게 모델 일을 아니 다 하고 싶어요.
연기까지.
아, 근데 너무 욕심이기도 한데 그래도
하늘에서 너는 이제 세 가지 중에 하나만 에스 지 오 디 가 야.
누구예요, 죄송해요. 누구예요? 지오디 갓예요?
저는 방송
이 돈이 되니까 방송을 택했구나 이 녀석.
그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엔터테이너가 하고 싶다 이거죠. 네, 하고 싶다 이거죠.
연기를 해봤는데 별로였구나.
아니 아니 별로가 아니라 이 형들 진짜 나쁘다. 아.
자, 이제 두 분이 뭘 잘하는지 제가 모르니까 아, 제작진분들이 또 준비를 했어요.
그쵸.
이른바 줍잔 배틀 박수!
총 일곱 가지의 키워드가 있는데 그중에 자신 있는 거를 하나씩 고르셔서 두 분 다 해보시고 잘하신 분한테 저 타이틀을 드릴 거예요.
아, 근데 기본 능력치가 다 있어야 되는 거네요, 예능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전 이거 할게요.
아, 이건 노래.
전 이게 재밌을 것 같아서.
네.
개그, 개그 한번 해보자.
네.
개그.
자, 저는 연기력. 자, 연기력, 개그, 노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강남 씨를 웃겨주시면 됩니다.
와, 진짜 큰일 났다.
아,
더 빨리 웃기신 분이 줍장입니다. 웃음 잘 참을 수 있어요?
저 진짜 안 웃어요.
오, 진짜 안 웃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안 웃어.
나, 나 웃긴다. 형, 나 진짜 웃겨요.
네.
정혁 씨 먼저 하실 거예요, 그러면?
웃지 마세요. 갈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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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저 혹시 제 핸드폰 여기 강남씨 아니에요?
와, 이거 내가 어떻게 이겨.
우와.
와, 이거 내가 어떻게 이겨.
사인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죄송해요. 네.
어, 잠시만요. 와.
자, 안녕하세요. 예.
자, 다음 분. 모든 사람이 나를 한번 웃겨봐요.
어때? 나 이쁘지? 별로야? 별로야? 이쁘네.
나 안 이뻐? 이겼다! 이겼다!
아니, 뽀뽀하고 지랄이야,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고 있다. 야, 누가 이길까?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니, 아, 안녕하세요. 미수, 미숙아. 어디 있었어, 미숙아? 어디 있어요?
아, 나 하려 해도 이 형 때문에 할 수가 없어.
아, 이, 안녕하세요. 아! 어, 나왔어, 나왔어요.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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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요. 여기 나왔어요.
나왔어, 젖었어, 젖었어.
야, 좋았어요.
수분감 철철, 철철철.
자, 일단 일 대 일이니까 마지막에 노래, 노래를 잘하는 사람한테.
아, 힘들다.
비 내리는
오,
거리에서
오, 잘하는데?
그대 모습.
오,
뭐야, 끝났는데요?
구십 점.
이게 끝이에요?
뭐야?
진짜 뭐 아니 사비가 없어.
아니, 사비도 안 부르게 하고 무슨.
무슨 나 한 여덟 마디 불렀나?
잘랐지? 중간에 끊었지?
어, 나 여덟 마디 불렀어요 지금.
아니, 결제 좀 하세요. 오백 원만 써!
아, 결제 안 해서. <laughs>
오백 원만 써라!
흐르는 눈물 누가 닦아주나요? 누가 내 곁에 와줄까요? 아,
와!
팔십육 점, 팔십육 점.
자, 팔십육 점, 팔십육 점.
팔십육 점. 아, 아쉽다. 아,
좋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부를 시간이고요. 줍터뷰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희가?
죄송한데 그냥 노래 빨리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부를 노래는요, 박완규 선생님의 천년의 사랑.
아, 좋다.
아,
예? 이따가 사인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어요.
야, 진짜.
내 마지막 소원은 영원히 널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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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데? 오. 아, 눈.
천년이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
오. 약간, 약간 노라조 혁이 형 같은.
아니, 산에 가더니 아저씨가 됐어.
사랑했기 때문에.
오. 이 절까지 할 거예요?
다 해야 돼요, 다 해야 돼요.
아, 이 절까지.
힘들었겠니 천년. 저 몇 점 나왔지?
팔십육.
제가 졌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불러놓고 이렇게까지 불러놓고 아, 자,
아니 형, 퍼포먼스는 형이 이겼어요. 이 무대 장악력, 이건 형 해야 돼요.
미안해요.
어.
하지만 승부에서 생긴 냉정한 법.
에, 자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쓰레기를 주스러 가는데 대결입니다, 이게. 여기서 오늘 쓰레기를 줍는다.
여기서 대결을 하는 거죠?
대결하는 거예요. 일 등 된 사람이 진짜 이기는 거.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할게요. 시작!
존나 열심히 해야지. 갔다 올게.
아니, 저 형 무슨 프로야, 프로.
야, 여기 노다지다. 일로 오세요. 노다지, 노다지, 노다지! 들어와, 들어와! 야, 이러면 진짜 안 됩니다. 여러분. 아유, 먹는 건 좋은데 치워야지. 그러니까 왜 이런 데 왔냐면은 본인들이 먹고 안 치우는 거야.
아유, 쟤다 조그만 조그만 거밖에 없네. 아, 쟤다 이런 거밖에 없어, 나는. 네, 나 처음 해보는데 재밌네. <laughs>
현민 씨!
네.
현민 씨 이러다가 질 것 같아요.
아니, 저 형 무슨 프로야, 프로.
자, 현민 씨. 자, 그래서 빨리 쭉쭉쭉 뛰어야 돼.
뭐야, 뭐야, 뭐야?
줍깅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 뛰면서 하는 거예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걷는 게 아니야. 뛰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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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말자. 쉬지 말자.
어, 이건 하나도 없네. 어, 쓰레기가 없네. 어.
같이 가요.
아.
쟤는 뭐 런닝하러 왔어요? 야, 저 보이시죠? 가벼워 보이는 거 봉투. 저러면 안 돼. 오히려 사람들 쓰레기를 어디다가 숨겨서 버리려고 하지 않아. 내가 간 곳을 그냥 두고 가는 게 쓰레기지. 자, 이런 데 보면은 바로 나오죠? 의자 쪽에 많이 있어요. 본인들이 쓰고 바로 버린 것들 이러면 안 좋습니다. 근데 그 강남 형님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놀고 계시는 거예요?
자, 애들이 쓰레기를 줍고 있으니까 나는 더 중요한 일 해야 됩니다. 자, 이쁘게 찍어주세요. 싸, 샤. 신발이 너무 편해서. 야, 진짜 덥다. 자, 여러분들 모여주세요.
너무 너무 많아요.
야, 많이 질 수 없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삼십 분 동안 많이 주운 사람이
아,
네.
이기는 거고 선물을 가져가는 겁니다.
어, 좋습니다.
자, 이게 무게를 잴게요, 이제. 자, 영 점 삼,
삼백 그램.
엄청 멀리까지 갔다 오신 것 같은데.
자, 오, 이 킬로그램.
야.
오늘의 줍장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강남이의
줍깅 친구 추가 완료!
완료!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줍깅 많이 하세요.
안녕.
죄송한데 이거 태풍 아닌가요?
에이, 이 정도 팔십 도 아니야, 이거 지금?
아, 오늘도 강남이의
줍깅 친구 추가 완료!
감사합니다.
One and two, three, run and pick up trash. 따라오는 beautiful, the water in a meaningful. One and two, three, run and pick up trash.